안녕하세요, 반박불가입니다. 영화나 드라마 볼 때 만약 이런 순간에 이런 선택을 했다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은 누구나 한 번쯤은 다 해봤을 겁니다. 내가 어벤져스였다면 타노스 핑거 스냅을 막지 못했을까? 토르가 타노스 뚝배기에 스톰브레이커를 날렸다면 모두가 행복해질 수 있었을 텐데, 내가 손오공이었다면 셀이 자폭하기 전에 아무도 죽지 않는 해피엔딩을 만들 수 있었을 텐데, 그렇게 됐다면 미래는 어떻게 됐을까? 이런 생각들이요. 저만 이런 생각을 한 건가요? 아니면 또 터미네이터 원을 보다가 미래에서 온 카일리스와 과거의 사라 코너가 존 코너를 낳았는데 그 존 코너가 미래에 다시 카일리스라는 전사를 발굴해내고 카일리스를 존 코너의 명령으로 과거로 보내서 사라 코너를 구하게 된다. 존 코너를 낳는다. 카일리스를 과거로 보낸다. 대체 뭐가 먼저야? 닭이야 달걀이야? 슈퍼맨이랑 헐크는 누가 더 셀까? 이런저런 궁금증들을 단순히 막연한 뇌피셜이 아닌 제작진, 작가 인터뷰, 영화 속 장면들 등의 근거를 바탕으로 아주 명쾌하게 답변해드립니다. 반박이 불가하도록이요. 물론 영상 자체가 제 개인적인 주관적 견해이니 다양한 의견 중에 하나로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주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만약 타노스 핑거 스냅으로 우주 생명체들 중에 나머지 절반이 사라진다면입니다. 한마디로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 엔드게임에 생존했었던 히어로들이나 생명체들이 사라지고 반대로 사라졌었던 히어로들이나 뭐 생명체들이 다시 생존했다면 의 스토리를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이번에는 반대로 핑거 스냅으로 사라질 히어로들은 아이언맨, 캡틴 아메리카, 토르, 브루스 배너, 블랙위도우, 호크아이, 앤트맨, 워머신, 캡틴 마블, 네뷸라, 로켓, 오코에 등이 있겠고요. 빌런 중에는 타노스가 있겠네요. 정확히 나머지 절반의 생명체들이 사라졌다고 칩시다. 그럼 어, 일단 가장 먼저 타노스가 어떻게 됐을까요? 아마 그냥 사라지지는 않았을 겁니다. 타노스는 자신의 몸이 사라지려 한다는 신호를 느낍니다. 하지만 이대로 사라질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삶의 평생의 숙원, 대업의 마무리가 눈앞에 있었으니까요. 과업이 완전하게 끝나려면 어벤져스뿐만 아니라 누구라도 이 일을 다시 반대로 돌이켜서는 안 됩니다. 그럼 모든 게 물거품이 되어버리니까요. 즉, 아무도 돌이키지 못하게 했을 때 비로소 대업은 끝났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타노스가 사라지기 전에 스페이스 스톤을 써서 엔드게임 초반에 나왔던 그 행성으로 이동합니다. 아무도 찾을 수 없는 자기만 알고 있는 장소로 숨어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자기만의 행성으로 이동하자마자 곧 먼지가 되면서 인피니티 건들렛을 떨어뜨리게 되죠. 하지만 사라지기 전 그의 모습은 만족한 얼굴이었습니다.
과업의 완성이었습니다. 모든 히어로들이 지구에 모였습니다. 타이탄에 있던 히어로들은 닥터 스트레인지의 포탈을 통해 지구로 바로 넘어옵니다. 충격과 공포의 도가니였지만 언제까지나 패닉에만 빠져있을 수는 없었습니다. 적어도 무언가를 해야 합니다. 모인 히어로들은 버키, 팔콘, 스칼렛 위치, 멘티스, 드랙스, 그루트, 스타로드, 블랙팬서, 닥터 스트레인지, 스파이더맨, 와스프, 행크핌, 제닛 반다인, 슈리, 닉 퓨리, 마리아 힐 등이 있습니다. 핑거 스냅으로 인한 슈리의 생사 여부 관련해서는 루소 형제는 정확한 답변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십구 년도 삼월 이십육일 마블이 공개한 포스터에는 슈리가 핑거 스냅으로 인해 사라졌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블이 캐릭터 포스터를 공개했을 때 생존자는 컬러로, 죽은 히어로는 흑백으로 했기 때문입니다. 슈리는 흑백이었습니다. 타노스가 한 일을 되돌리기 위해서 스톤들을 다시 되찾아오고자 합니다. 하지만 이미 스페이스 스톤을 써서 자기만 아는 행성으로 이동한 타노스를 우주에서 찾기란 불가능합니다. 오랜 침묵 이후에 제닛 반다인이 얘기합니다. Quantum Realm, 즉 양자 영역 속에 오래 있었던 그녀는 그 공간을 이용하면 어쩌면 시간여행도 가능하다고 말합니다. 행크 핌, 제닛 반다인, 슈리 등의 최고의 과학자들이 양자 영역을 통해 과거로 시간여행하는 방법을 연구합니다. 그동안 나머지 히어로들은 어떻게 팀을 구성하여 어떤 시간대에 어디로 이동해서 스톤들을 가져올 것인지를 논의합니다. 이천십이 년 뉴욕에서 테서렉트, 마인드스톤, 아가모토의 눈을 가져오기 위해서 닥터 스트레인지, 스파이더맨, 버키, 팔콘, 블랙팬서가 한 팀으로, 이천십사 년 파워스톤, 소울스톤을 가져오기 위해 가오갤 팀이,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천십삼 년 아스가르드에서 에테르, 즉 리얼리티 스톤을 가져오기 위해 와스프, 스칼렛 위치가 한 팀으로 구성됩니다. 참고로 보르미르의 소울스톤이 있다는 것은 스타로드가 네뷸라한테 들어서 잘 알고 있습니다. 팀 구성도 마치고 전략도 마무리하고 과학자들 팀 또한 마침내 과거로 시간여행하는 방법을 알아냅니다. 참고로 핌 입자를 개발한 행크 핌이 있기 때문에 시간여행 횟수 또한 제한이 없습니다. 자, 그럼 엔드게임에서 그랬듯이 이번 히어로들 또한 시간여행을 통해서 스톤들을 잘 가져올 수 있을까요? 인피니티 스톤들을 이용해서 사라진 우주의 절반의 생명체들을 다시 되돌려 놓을 수 있을까요? 궁금하다면 다음 영상 꼭 시청 부탁드립니다. 아울러 좋아요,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준비한 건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